6월 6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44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여호와께 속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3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을 괴롭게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예배의 실패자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있다고 하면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속되게 하지 아니하시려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구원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에서 과거에도 전혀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던 새로운 구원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영을 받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번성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1절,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강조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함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받게 되어짐으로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두려움에서 벗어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살펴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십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마른 땅에 쏟아지는 비처럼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유수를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을 부음을 받았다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듭나게 되어지고 또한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손의 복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이 다시 솟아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의 백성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진다고 하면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사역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모습이 시냇가의 버들같이 흔들리는 모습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 땅으로 바뀌어 가는지를 우리가 이 비유를 통하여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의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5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였을 때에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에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까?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의 입술 가운데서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삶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삶이 이 땅에서 올바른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께 속해 있어서 야곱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삶의 지경을 넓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가운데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삶입니까? 오늘 아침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에 여호와께 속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삶이 가장 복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